안녕하세요, 저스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근대적 무기인 프랑스산 대포에 맞서 합스부르크가 내놓은 대안인 머스킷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영상 후반부에는 이렇게 유럽이 무기 개량에 열을 올리던 근대 초입에 이슬람과 중국은 이에 어떻게 대응하였으며 왜 서양에 군사적으로 뒤처지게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은 숙명의 라이벌 프랑스가 대포의 힘을 앞세워 이탈리아를 쳐들어가자 이에 대항할 수 있는 무기를 개발하기 위해서 분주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일 년 플랜더스 출신의 무기 제조업자들이 대포의 치명적인 약점을 알아냈는데 그것은 바로 대포를 다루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대포를 쏘기 전에 사수를 맞출 수 있다면 대포는 무용지물일 뿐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자국의 보병 대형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포병은 일반적인 보병 무기로는 도저히 저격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만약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스페인 사람들은 계속해서 연구한 결과 불막대기 또는 손대포라 부르는 것을 만들어냈습니다. 쉽게 말해 대포를 일반 보병이 다룰 수 있도록 경량화한 것인데요. 첫 시작은 조잡한 물건에 불과했지만 손대포는 이십 년에 걸쳐서 점차 개량되었습니다. 방아쇠라는 새로운 발명을 통해 화약에 불을 당길 수 있게 되었고 목재 개머리판을 부착해 보병이 어깨에 걸고 쏠 수 있게 했습니다. 프랑스인들이 갈고리가 달린 포라는 뜻에서 화승총이라 불렀던 이 장비가 이제 더욱 강력한 보병용 무기로 변환된 것이었죠. 그것은 화승총의 모양을 길게 늘려서 재설계한 머스킷이었습니다. 사실 초창기 머스킷은 매 삼 분마다 단 두 발의 탄환만을 발사할 수 있었습니다. 약실에 화약을 넣고 다진 다음 머스킷용 탄환을 집어넣고 발사장치에 발화 준비를 한 후 쏴야 하는 엄청난 과정을 거쳐야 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스페인은 부대를 각각의 대열이 번갈아 가면서 장전하고 발사할 수 있게 배치함으로써 삼백 야드 전방까지 꽤나 정확하고 지속적인 일제사격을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머스킷은 포병들에게 매우 치명적인 무기가 되었습니다. 머스킷이 결정적인 무기로 사용된 것은 천오백이십오 년에 있었던 프랑스와 스페인의 파비아 전투부터인데요. 파비아 전투를 알아보기 위해서 당시 유럽의 상황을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세기 초 유럽은 신성로마 제국과 스페인을 통합 관리하던 합스부르크와 프랑스가 양분하고 있었고 아직 영국은 유럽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지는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신성로마 제국의 카를 오 세와 프랑스의 프랑수아 일 세의 대립 속에서 새롭게 영국의 헨리 팔 세와 오스만 제국의 슐레이만 대제가 등장해서 격동의 십육 세기를 만들어간 것이죠. 그중 파비아 전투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탈리아의 지배권을 두고 펼쳐진 프랑스와 합스부르크의 전쟁, 즉 이탈리아 대전쟁의 제이 기를 열어젖힌 중요한 전투입니다. 그리고 파비아 전투가 벌어지는 천오백이십오 년 이월에 드디어 머스킷이 결정적인 무기로 사용된 것이었죠. 당시 스페인 병사들은 스페인 국왕의 딸과 결혼하여 스페인군을 임시 통괄하고 있던 신성로마 제국 카를 오 세에게 배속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카를 오 세는 훈련을 철저히 받은 천오백 명의 총병들을 이끌고 이탈리아 북부 롬바르디아에 있는 파비아 요새를 공격하러 출전하였죠. 이에 프랑스는 자신들이 자랑하는 포병을 배치하며 전투를 준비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자국의 포병대원들이 스페인 쪽으로 대포를 배치하기도 전에 고꾸라지는 장면들이 발견되었습니다. 프랑스군은 처음에는 스페인이 신형 대포를 개발해 신속하게 끌고 온 결과라고 생각했지만 마침내 적군 중 한 부대가 산발이 지지대 위에 설치한 작은 대포처럼 보이는 어떤 무기를 쏘아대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프랑스군은 기병을 투입해서 그 부대를 전장에서 몰아내고 싶었지만 잘 훈련받은 스페인 총병들은 자신들의 위치를 고수하며 기병들을 말에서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패전의 소식은 전 유럽의 새로운 충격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다른 기술적 도약이 이뤄진 것이었는데 그와 동시에 이제 스페인의 새로운 무기를 이기기 위한 노력이 또다시 필요해졌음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서유럽이 서로 경쟁적으로 무기를 개량하던 시점에 이슬람과 중국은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먼저 이슬람의 오스만 제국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천사백오십삼 년에 천년 동안이나 난공불락이었던 비잔티움의 콘스탄티노플을 함락하면서 동서교역의 요충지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비잔티움의 함락은 오스만 제국이 자랑하는 우르반 대포의 힘이었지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르반 대포가 이슬람 과학의 산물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르반 대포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바 있는 아젠쿠르 전투에서 패배한 프랑스가 자극을 받아 처음 대포를 개발할 때 고용해서 도움을 받았던 헝가리 출신 기술자들이 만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도 그랬던 것처럼 이슬람은 외부 기술에 비교적 관대했기 때문에 항상 기독교의 유럽이나 중국의 기술을 차용하는 데 꺼리낌이 없었고 우르반 대포도 그 결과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신들이 콘스탄티노플을 함락하며 최강의 무기를 가진 것이 증명되었기 때문에 새롭게 그 기술을 개량할 필요성이 없었죠. 그리고 이 시기 유럽에서는 인쇄기가 유통된 반면 이슬람에서는 인쇄기를 통치체제를 전복시킬 수 있는 위험한 도구로 간주했기 때문에 군사과학과 관련한 새로운 사실이 퍼지기도 힘들었습니다. 게다가 이 시기 이슬람은 수니파와 시아파라는 분파 사이에서 매우 심각한 내부 갈등을 겪고 있는 상황이기도 했지요. 따라서 이런 복합적인 문제들이 작용하면서 이슬람은 십육 세기 중반부터 유럽에 비해 과학 발전이 뒤떨어지게 되었고, 이것은 결국 오스만 제국이 슐레이만 대제 사후에 수세기에 걸쳐 조금씩 서유럽에게 영토를 내어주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세계 최초로 화약을 개발했고 인쇄기도 이미 가지고 있었으며 뛰어난 야금술까지 확보했던 중국은 어땠을까요? 십육 세기의 중국 역시 이슬람처럼 종교적인 그리고 정치적인 한계에 부딪힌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명나라의 통치 사상이었던 유교는 윤리와 도덕, 효를 중시하였기 때문에 과학이라는 것은 도덕적 가치에 불경스럽게 의문을 제기하는 학문이라며 멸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인간이 우주에 적응해야지 우주를 변화시켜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었죠. 게다가 중국도 이슬람과 같이 책을 위험한 물건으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황실 안에서만 비밀스럽게 과학이 존재할 뿐 널리 퍼지기 힘들었던 것은 이슬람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울러 당시 중국인들은 중화사상에 물들어 자신들은 이미 세상의 모든 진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의 것을 궁금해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기도 했지요. 만리장성 뒤에 숨은 채 자기들만의 과학적 비밀을 잘 간직하면 언제 어디서라도 쳐들어오는 오랑캐를 막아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단적인 예로 천육백일 년에 유럽 바티칸을 대표해서 북경을 방문한 선교사 마테오 리치는 쇄국적인 태도를 취하던 명나라 관리에게 자신의 방문 목적을 원활하게 성사시킬 목적으로 몇 가지 선물을 주었는데 그 중에서는 명나라 관리를 어리둥절하게 만든 물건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태엽시계였는데요. 명나라 관리들은 어떻게 무식한 서양 오랑캐들이 이런 경이로운 물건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청동 합금으로 주조한 대포를 보았을 때 중국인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야만적인 오랑캐들이 부식하지 않는 금속을 발명했다는 것을 인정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활용점정은 천문학이었습니다. 과학교육을 받은 예수의 선교사들이 황제에게 찾아가 오늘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개기일식이 시작되어 이 분간 지속될 테니 그것을 보기 위해서 같이 밖으로 나가는 것이 어떻겠냐고 제안을 했는데, 황제는 그 말을 듣고 자신의 궁중 천문학자들에게 선교사들의 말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중국의 천문학자들도 그날 일식이 있으리라는 사실까지는 알고 있었는데 그들은 일식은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시작돼서 약 두 시간 동안 이어질 것이라 아뢰었습니다. 예정된 시간이 되자 황제들과 신하들은 큰 기대 속에 호사스러운 관복을 차려입고 궁궐 안뜰로 행차했습니다. 열 시 삼십 분이 되었고 태양은 여전히 환하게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이 흘러 열한 시 삼십 분이 되자 북경은 암흑의 도시가 되었고 정확히 이 분 후 태양은 다시 빛을 발하기 시작했지요. 유럽의 과학은 이 시기에 이미 중국을 압도했고 그와 동시에 중국은 이미 아편전쟁의 씨앗을 뿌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십육 세기 유럽의 전쟁 영웅들은 경쟁적으로 군사혁명을 일으켰는데 이는 같은 시기에 유럽을 강타하던 과학혁명과 쌍둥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렇게 유럽이 서로 군사적 각축을 벌일 때 동쪽의 이슬람과 중국은 위에서 살펴본 것과 같은 이유로 군사경쟁이 뿌리내리지 못했죠. 그렇게 동방의 과학은 정체기에 들어섰고 바로 그 점이 향후 삼 세기를 통해서 동양이 서양의 식민지가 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